나를 부르시죠. 사랑한다고 하시죠. 나를 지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셨죠. 나를 부르시죠. 기쁨이라고 하시죠. 나를 지으시고 귀하다 말씀하시죠. 조금씩 기쁨을 싹이 돋아나요. 마음과 얼굴이 점점 환해져요. 예수님 따라갈래요. 예수님 따라 살래요. 조금 더 다르고 더 사랑하며 친구에게 웃어주고 싶어요. 예수님 주시는 새 힘으로 날마다 점점 변해가요. 예수님 따라서.
나를 부르시죠. 사랑한다고 하시죠. 나를 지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셨죠. 나를 부르시죠. 기쁨이라고 하시죠. 나를 지으시고 귀하다 말씀하시죠.
조금씩 기쁨을 싹이 돋아나요. 마음과 얼굴이 점점 환해져요. 예수님 따라갈래요. 예수님 따라 살래요. 조금 더 나누고 더 사랑하며 친구에게 웃어주고 싶어요. 예수님 주시는 새 힘으로 날마다 점점 변해가요. 예수님 따라서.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그리하여 나아만은 하나님의 사람이 시킨 대로 요단강으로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었다. 그러자 그의 살결이 어린아이의 살결처럼 새 살로 돌아와 깨끗하게 나았다. 나아만과 그의 모든 수행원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 엘리사 앞에 서서 말하였다. 이제야 나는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디 어른의 종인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설교 시간이 왔어요. 여러분, 오늘은 설교에 들어가기 앞서서 전도사님이 서 있는 지금 이 자리, 이 자리가 뭔가 바뀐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여기 있는 이 강단에 있는 스톨이라는 천이 주현절을 상징하는 초록색에서 사순절을 상징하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사순절, 사순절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올해는 삼월 이일 재수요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 기간 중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이 사순절 기간인데, 이렇게 매년 반복되는 사순절은 그 명칭 자체가 사십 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교회에서 이 사십 일이라는 숫자는 상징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사순절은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받으신 사십 일을 상징하기도 해요. 또 모세는 사십 일 금식으로 기도했어요. 또 예수님도 부활 후에 사십 일간 제자들과 함께 하셨어요. 또 이 사순절의 날짜는 매년 또 달라져요. 왜냐하면 이 절기들은 항상 음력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당하신 예수님의 고통을 기억하고 그분의 뜻을 생각하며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해요. 나의 필요를 구하기보다 예수님이 가신 희생의 길을 묵상하면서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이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혹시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방탈출 이 게임 해본 적 있나요?
이 방탈출 게임은 이름처럼 방에 갇혔다고 가정을 한 후에 그 방 안에 있는 단서들을 찾아서 그 방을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 게임은 보통 탈출해야 하는 방에 도전자가 들어가면 문이 철컥 하고 잠기고 시작을 하게 돼요. 그렇다면 방에 갇힌 도전자는 제한 시간 내에 탈출할 수 있는 단서를 찾아서 방을 탈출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떤 문을 여는 열쇠를 찾아서 문을 열고 나와야 되는 방 탈출 게임이라면 최종적으로는 그 방을 나오기 위한 열쇠를 찾아야 하는 거겠죠. 그런데 그 열쇠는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없도록 방 어딘가에 꼭꼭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방탈출 게임을 하는 사람은 그 열쇠를 찾을 수 있는 단서를 여러 가지를 알아내가지고 그 방의 열쇠를 찾아서 탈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게임의 참가자는 여러 단서들을 통해서 그 열쇠의 위치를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방의 열쇠를 찾아낸다면 그 열쇠가 담겨있는 상자가 있는데 그 열쇠가 담겨있는 상자를 또 찾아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씩 차근차근 성공해 나가고 단서를 풀어서 열쇠를 찾아 문을 열고 방을 탈출하면 성공하게 되는 게임이에요. 방탈출 게임은 아주 쉬운 수준부터 정말 어려운 수준까지 이렇게 여러 단계가 있다고 해요. 쉬운 수준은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쉽게 쉽게 단서 찾고 문제도 풀고 열쇠 찾을 수 있겠지만, 어려운 문제는 정말 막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나도 진짜 힌트 없이 못 찾는, 못 해결하는 그런 수준의 게임도 있죠. 그런데 이 모든 방탈출 게임을 정말 정말 쉽게 탈출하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모든 단서를 만들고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이런 마스터키를 가진 사람일 거예요. 실제로 게임을 진행하면서 내가 생각하고 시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아도 단서를 도저히 알 수 없을 때 진행자에게 연락을 하면은 진행자는 게임을 하는 사람에게 힌트를 조금씩 주기도 하고, 도저히 탈출할 수 없을 때는 이 마스터 키를 이용해서 문을 열어주고 탈출을 도와주기도 해요. 이 방탈출 게임은 정말 그냥 단순한 게임에 불과하겠지만 때로는 우리의 삶과 비슷하다고 느껴지기도 해요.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겨서 열심히 열심히 잘 해결하겠다고 노력했는데 또 다른 어려움이 나타나고 또 다른 어려움이, 난관이 나타나기도 하죠.
우리 삶은 이렇게 계속되는 어려움과 문제들을 직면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때에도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있어요. 오늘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만 하실 수 있음을 믿으라. 좋아요. 북이스라엘 나라 아람에는 나아만이라는 군대 장관이 있었어요. 이 나아만 장관은 전쟁에 나가기만 하면 승리하는 아주 대단한 장군이었기 때문에 아람의 왕도 그를 매우 매우 아꼈어요. 그런데 이 나아만 장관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그것은 바로 당시 불치병으로 여겨지던 한센병에 걸렸던 거예요. 이 한센병은 피부가 벗겨지고 심하면 온몸에 감각이 없어지는 아주 아주 무서운 병이에요. 많은 것을 가졌던 나아만이었지만 그는 이 병을 도저히 도저히 치료할 방법을 찾지 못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아람의 군대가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한 어린 소녀를 붙잡았어요. 나아만은 그 소녀를 자신의 부인의 종으로 삼았어요. 시간이 흐른 어느 날 북이스라엘의 소녀가 여주인에게 말했어요. 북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반드시 장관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거예요. 나아만은 소녀의 말을 듣고 병을 고치기 위해서 북이스라엘로 열심히 열심히 찾아갔어요. 그리고 마침내는 엘리사의 집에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나아만이 엘리사의 집에 도착했을 때 엘리사는 종을 보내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고 해요. 어떻게 전했냐면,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걸린 그 한센병이 반드시 반드시 나을 것입니다. 이렇게 전했다고 해요. 나아만은 엘리사가 자신을 맞이하러 직접 나오지도 않고 더군다나 자신의 상처를 직접 보지도 않은 채 어떻게 가물에 가서 몸만 씻으란 그런 어이없는 말을 할 수가 있는지 그런 것에 정말 많이 화가 났다고 해요. 나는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나를 맞이하지도 않고 상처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며 치료해 줄 것을 기대하고 왔는데 사실 나와보지도 않고 날 마주치지도 않는구나. 게다가 더러운 이스라엘 강에서 내 몸을 씻으라니 오히려 깨끗한 아람의 강에서 씻는 것이 더 깨끗해지지 않겠냐, 이렇게 화를 내면서 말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나아만은 매우 매우 화가 나서 다시 아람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러자 나아만의 부하들이 나아만이 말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장관님, 선지자가 더 어렵고 힘든 일을 하라고 했어도 그대로 따르지 않으셨겠습니까? 그저 강물에 일곱 번 몸을 씻으라는 그 쉬운 일을 장관님께서 못하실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그 말에 나아만은 엘리사의 명령대로 요단강에 갔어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을 몸을 닦아도 씻어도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엘리사의 말대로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요단강에 몸을 씻고 담갔을 때 병들어가던 피부가 아기의 피부처럼 깨끗하게 되었어요. 나아만은 그 어떤 것으로도 고칠 수 없었던 자신의 병을 하나님이 고쳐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거예요. 나아만은 엘리사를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저는 이제야 이스라엘의 하나님 외에는 다른 어떤 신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센병으로부터 깨끗하게 나은 나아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람으로 돌아갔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야기처럼 나아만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하나님은 못하신 일이 없는 큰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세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삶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겪곤 하죠. 어떤 사람은 친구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어떤 사람은 학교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곤 해요. 또 어떤 사람은 오늘 말씀에 나왔던 나아만처럼 병들어서 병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갖고 많은 아픔을 가-, 갖고 있기도 하죠. 그런 때마다 이렇게 저렇게 많은 방법을 찾아보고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지만 오히려 해결이 안 되고 더 더욱 힘들어지는 경험을 하곤 해요.
이 외에도 도저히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해결할 수 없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정말 어려운 일을 맞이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있나요? 혹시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해결되지 않아서 좌절된 적은 없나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전능하신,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모든 문제를 들고 주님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함께 외쳐볼게요. 시작! 하나님만 하실 수 있음을 믿으라. 좋아요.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이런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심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번 주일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의 고난을 저희가 기억하고 주님의 뜻을, 그 삶을 따라 살아가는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주님, 이 기간 동안 주님만을 기억하고 주님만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친구들이 되도록 주님 언제나 저희를 지켜봐 주시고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저희가 나눈 말씀처럼 하나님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음을 저희가 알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마치는 순간까지 주님, 주님만을 찬양하고 경배하오니 주님, 저희의 예배를 기뻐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를 우리를 사랑하시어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지금 시간은 초등부 광고 시간이에요. 아까 설교에 앞서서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먼저 설명해 줬던 것처럼 이번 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어요. 이 기간 동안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랄게요. 오늘도 예배에 참석한 초등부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요즘 코로나십구가 정말 정말 많이 확산되고 있는데 집에서든 밖에 나가든 밥을 먹든 뭘 하든 개인 방역 수칙을 꼭꼭 잘 지켜서 건강하게 이 시간을 잘 견뎌내고 다시 전도사님과 같이 초등부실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얼른 왔으면 좋겠어요. 올해에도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가 같이 진행되는데 당분간은 현장 예배가 힘들다면 온라인 예배가 드려도 좋으니까 온라인 예배 꼭꼭 참여하고 이 부 활동은 전도사님 올려주는 공과 링크를 통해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예배 마치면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다 함께 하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